네, 로봇 시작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로봇을 구매했고 API를 바이낸스랑 연결을 하셨고 바이낸스에 투자금을 준비해 두신 분들은 이제 어떻게 시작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로얄큐에 접속을 하시면 하단에 정량화라고 있어요. 이게 그냥 로봇이라고 보시면 돼요. 로봇. 여기에서 보시면 새로 고침하면 바이낸스 금액을 읽어오고 배치 설정이라고 있는데 이걸 눌러보면은 메뉴가 올라갔다 내려왔다 해요. 배치 설정. 그 정량화 로봇에서 내가 원하는 코인을 하나 선택합니다. 여러 가지 하실 건데 일단 하나하나 스타트를 시킬게요. 지금 시바코인을 클릭해서 거래 설정을 클릭하면 메뉴들이 나오는데 밑에 거는 고급 설정 설명할 때 알려드릴게요. 일단 거래 단위만 바꾸세요. 거래 단위만 예를 들어 10달러로 하고 그 스타트를 누르면 이제 바이낸스에서 저게 10달러에 먼저 출발이 되면서 로봇이 시작이 돼요. 거래가 됐다고 이렇게 메시지가 왔죠. 바이낸스 들어가 보시면 시바코인이 10달러에 사졌어요. 시바코인은 이제 로봇 가동이 되는 겁니다. 로얄큐에 돌아와 보시면 정량화 메뉴에 이제 주기의 맨 상위에 가보면 내가 지금 로봇 돌리고 있는 게 나와요. 빨간불로. 그리고 메인 화면에 내가 이제 굴리고 있는 로봇들이 나옵니다. 몇 개 더 추가해 볼게요. 뭐 본인이 괜찮다고 판단하는 코인들을 하나 선택해서 거래 설정, 그리고 이제 거래 단위만 바꾸는 거예요. 밑에 거는 이제 알고리즘을 이해하신 분들은 밑에 설정을 바꾸시고 지금 거래 단위만 바꿔서 스타트. 네. 그럼 또 이 코인이 그 10불치만큼 사서 트레이딩이 되겠죠. 앞에 떴죠. 지금 두 개의 코인이 로봇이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저 쭉 찾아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코인, 뭐 비트코인 거래 설정 눌러서 거래 단위를 본인이 원하는 거래 단위로 바꿔서 네, 확인하고 스타트 하면 지금 비트코인은 첫 거래 단위가 30불로 하게 제가 지금 스타트를 해본 거거든요. 앞에 보면 제가 돌리고 있는 코인 종류들이 앞에 나오죠. 네. 그리고 로봇이 돌아가는데 이제 본인이 개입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 말 그대로 지금 있는 걸 다 팔아버리고 싶다. 이거를 그럼 클릭해갖고 팔다. 시장 가격의 100% 팔다. 이렇게 사람이 개입해서 팔아도 되고, 내가 그냥 물 타고 싶으면 구입을 눌러서 현재 가격에 뭐 20불만큼 구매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로봇이 돌아가고 있는 과정에서도 제가 따로 물을 탈 수가 있어요. 사람이 개입을 중간에 해도 돼요. 지금 정량화 로봇에 들어와서 상위에 3개가 돌아가고 있는 게 나오죠. 배치 설정을 누르면 이 메뉴가 뜬다.
그리고 이걸 모두 다 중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배치 설정 눌러서 모두 선택하고 중지하면 모든 로봇이 멈춰버립니다. 그리고 모두 선택을 또 눌러서 팔다를 누르면 저 코인들이 다 그냥 USDT로 자동으로 바뀌어요. 일괄적으로 로봇을 멈추고 다 USDT로 정리하는 거죠. 이런 기능도 있고요. 바이낸스에 가보면 지금 샀던 코인들이 다 정리돼서 USDT로 바뀌어 있죠. 예, 로봇을 멈추고 로봇 그 코인들을 다 USDT로 정리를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쓰실 수도 있고, 지금 메인 화면에 안 나오죠. 다 정리를 해서 여기서 이제 배치 설정 메뉴로 이제 펼쳐가지고 로봇을 가동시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코인을 하나하나 눌러서 거래 설정에서 거래 단위를 설정하고 스타트를 누르면 로봇이 가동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